Good morning! 오늘 아침부터 어딜 가냐고요? 여러분이 고대하시고 고대하시던 시카고 가이즈의 란스가 드디어 오늘 한국에 도착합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정확히 여기까지 오는데 딱 1년 걸렸는데 지금 시간이 4시 40분.
이어서 240m 앞.
도로가 아주 한적하고
잠시 후 2시 방향 우회전입니다.
아주 피곤하고 또 마침 어제 또 촬영이 있어서 엄청나게 피곤하긴 하지만 또 1년 만에 보는 반가운 친구, 그리운 친구 란스를 보기 위해서 이렇게 아침 일찍, 새벽 일찍 공항으로 출발했습니다.
이어서 240m 앞 우회전입니다.
어이구 뭐야, 셀프 주차장이 문 닫았나? 주차장 문을 닫았네? 어이씨, 안 되는데? 지금 차에 기름이 없어가지고 기름을 넣어야 되는데 저기 고속도로 올라가면 끝 아닌가? 되는데?
경로를 벗어났습니다. 경로를 다시 요청합니다.
어쨌든 굉장히 설레이는데 기름이 없어서 천천히 가겠습니다. 오랜만에 란스를 봐가지고 또 제가 시카고에 갔을 때 입었던 옷 그대로 입고 나왔어요. 응? 요거
You make me go from
카키색 티셔츠. 란스가 5시에 도착하는데 제가 조금 늦게 나왔죠. 5시에 도착하지만 도착하더라도 baggage 체크하면은 아마 1시간 정도 걸리지 않을까. 전화 왔어, 전화 왔어. Yo, what up? Hello. Yo. 지금 란스한테 계속 전화가 오고 있는데 지금 연락이 안 되고 있어요. 왜냐면은 와이파이가 안 되는지 뭔지 모르겠는데
정상 처리되었습니다. 잔액은
이 전화를 받아도 이게 일반 전화가 아니기 때문에 지금 연결이 안 되고 있어요. 카카오 보이스라서. 차를 어디다 세워야 되나? 여기다 세워야 되나?
블랙박스가 정상 동작 중입니다.
그래서 차가 어디다 세워놔야 되지? 자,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란스를 만나러 가보시죠. Let's go! 뭐 아니나 다를까 제가 조금 늦었는데도 불구하고 란스는 지금 immigration에서 나왔다고 합니다. 나온다는 건가? 어쨌든 저는 여기서 좀 더 기다려야겠네요. 란스를 기다리면서 촬영을 하고 있었는데 허가 없이는 촬영이 안 된다 그래서 익숙해요. 이런 뭐 제가 잘못했죠. 뭐 허가도 안 받았는데 왜 촬영을 해. 란스 촬영하려고 온 건데. 어쨌든 촬영하지 말라니까 여기서 란스를 기다려야겠네요. 근데 왜 안 오니 얘? 얘는 참 날 기다리게 만드는 재주가 있는 것 같아. 시카고 때부터
란스한테 연락했더니 또 잠깐만 기다리라고 하더라고요. GTA 자판기 앞에 가서 전화를 했는데 전화를 안 받는 거예요. 그래서 뭐 어떡하나요? 그냥 기다렸죠.
이제는 한국에서도 날 기다리게 하네. 어? 내가 잠 안 자고 왔다고. 어? 새끼야. 어쨌든 란스 이따 보자. 안 오네? 밖에서 기다리다가 추워서 지금 차 안에 들어와 있습니다. 란스는 참 저를 기다리게 하는 재주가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유심을 찾으러 가고 있다고 하는데 유심 있는 데가 게이트 10번 게이트라서 뭐 10번 게이트로 오라고 하길래 그냥 자동차로 오라고 했습니다. <laughs> 제가 시카고 공항에 도착했을 때가 기억이 나네요. 란스가 저한테 우버를 불러준다 그랬다가 지하철 타고 오라고 그랬죠, 저한테.
친구한테 전화를 해가지고 우버를 불러준다 그래서 지금 우버를 기다리고 있어요. 공항에 도착하니까 란스가 우버를 불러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예 신났는데 란스가 갑자기 문자를 보내는 거예요. 우버가 비싸니까 네가 돈을 내라 라는 거예요. 헐, 뭐 이런 씨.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저는 지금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어제 촬영이 빡세게 있었지만 1년 만에 보는 그리운 친구를 보기 위해 인천공항에 새벽 4시에 3시간 자고 나와서 지금 란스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너무 좋은 친구 아닌가요?
네, 지금 란스한테 또 메시지가 왔는데 뭐가 또 쉽지 않다고 뭔가 또 헤매고 있나 봅니다, 어디서. 하지만 난 도와주지 않겠어. 왜냐? 란스가 나한테 했던 말이 있거든.
You had to catch the train. It's the Chicago way. You had to do it. It was the only way that you'd learn. I had to do what was best for you. When you teach a man how to fish, you feed him for a lifetime. But if you bring the man fish, he can't fish for himself, you know? Thanks, Lance. <laughs>
하여 공항에 와준 것만 해도 란스에게는 저는 정말 좋은 친구라는 것을 증명한 일이기 때문에 네 일은 네가 알아서 해결하라. Sorry. 알아서 해결했다고 합니다. 못할 건 없어요, 세상에. 우리 똑똑한 란스. 란스를 본 지 딱 1년이 됐는데, 예, 1년 만에 이렇게 한국에서 보니까 또 감회가 새롭네요. 기대되고 설레고 앞으로 란스를 데리고 어떤 경험을 시켜줘야 될지 고민도 좀 되고 좋은 추억을 만들어주고 싶다는 생각이 간절합니다. 그건 둘째치고 안 오네, 이 새끼 안 와. 란스가?
Oh, that was a short flight. What's up, man?
Long time no see.
Yeah. How you doing?
I'm tired. I need a gas station. No gas.
<laughs> I guess so. I got this app, right? And they send me things to say in Korean or whatever.
Yeah.
I don't know why, because like I don't know the symbols. It doesn't teach you the symbols. But it was like, do you have condoms? <laughs> Do you have condoms, sir?
You don't have. You
I don't need condoms. Honey butter chips. Oh my God.
<laughs> 아니 뭐랬지? You missed that?
IC 분기점에서.
Yeah.
아니 뭐라지?
<laughs>
Chicago is cold?
Yeah, it's colder than fucking here right now. That's crazy. Yeah. Have y'all had these fucking chips? They're the best chips in the world. But it's also buttery though. It's like salty and sweet.
Yeah, it's buttery. American people like butter, right?
Yeah.
And sweet.
See, I don't like super sweet stuff.
Like, the only candy I eat is Snickers.
I know, I know, I know.
Oh, you remember? You remember?
Yeah, I remember that.
I don't like sweets. <laughs> Or potatoes. Both in one. <laughs> So, evidently I'm fucking 31 here.
What?
I'm 31. I'm 29 at home, but I'm 31 here. You didn't tell me.
Oh.
So I'm a fucking 31. 31, dude. Fuck. Oh, we're not even at Seoul yet. That's why it's so far away. Got milk, bitch. Got cheese. <laughs>
No?
You sleep? I thought you had to be at work at 9 o'clock.
Yeah. 9:30. I'm on vacation. Hey, are you there?
Yeah.
Okay, so if you don't mind, you can just go inside the office.
Yeah, is there any food around here that's open?
McDonald's.
McDonald's. All right. Bye-bye.
Why didn't you ask about the parking lot?
Oh, fuck.
Oh.
<laughs> She gonna be like, no, why'd you call like this? I'm sorry. Where can we park? I'm sorry.
Oh.
What? <laughs>
I think they went up that way and they found parking somewhere, but
Wow.
what?
Okay. We are here.
Okay.
We arrived.
Oh.
Woo.
Oi.
Got it all figured out, wanna do this right. There's no doubt in my mind, baby, you're the one. And tonight, I am going all the way.
So what you want to do? You want to go eat first?
Yeah.
We could try. Let's go.
Yeah. 지금 시간 8시 40분. 식당가가 문 연 데가 한 군데도 없어서 맥도날드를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맥도날드.
Here you go, but they closed.
맥도날드.
Ivan. Here you go, but they closed though. <laughs>
다 문을 닫았어. 다. 한식을 먹여야 되는데 맥도날드라니. <laughs>
What I'm trying to do is let you know that when you touch my hand, it all goes away.
란스랑 헤어지고 란스 숙소에 데려다주고 이제 란스는 친구들이랑 놀고 저는 집에 가서 잠을 자러 다시 차에 왔습니다. 너무 피곤해서 죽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집에 좀 쉬고 체력 재충전한 다음에 월요일부터 본격적인 스케줄에 들어갈 예정이니 기대해주세요. 그럼 란스 에피소드 개봉박두.
You.
드디어 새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은 광화문에 가볼 겁니다. 란스가 지난번에 한국에 왔을 때 그렇게 한국을 돌아다니지 않아서 거의 다 처음 가는 거예요. 제가 란스가 처음 왔을 때 한국에서 뭘 하고 싶냐고 물어봤더니 먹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광화문에 갔다가 temple 좀 구경하고.